저는 33시고, 내년에 학교 들어가는 딸을 두고 있는 평범한 아이 엄마입니다. 저희 남편에게는 여동생이 하나 있는데, 우연의 일치로 신우의 딸 역시 저희 애랑 동갑이에요. 신우가 저보다 한 살이 많아서 그런지, 신혼초부터 자꾸 언니 대접받으려 하고, 벌핏하면 신경 거슬리게 하더니, 이번에 제대로 선을 넘어버렸습니다. 저는 지금 강남구에서 살고 있어요. 돈이 많고 부자라서 강남에 사는 것이 아니라 저희 부모님 때부터 이 동네에서 살았고, 제가 운영하는 사업장 역시도 강남에 있기 때문에 결혼한 이후에도 자연스럽게 이 동네에서 계속 살고 있습니다. 남들은 아이 교육 때문에 강남으로 많이 이사온다고 하지만 저는 아직 애가 어려서 그런 건잘 모르겠고, 아직은 그 흔한 영어학원, 영어 유치원조차 보내지 않고 있어요. 아이는 내년에 집 근처 일반 초등학교에 입학시킬 예정입니다. 반면에 저희 신우는 자기 남편이 직업 군인이라 지방을 돌며 살고 있어요. 어디라고 지역은 이야기 안 하겠는데 전방이고 인구도 얼마 없는 시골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서울부심을 부리는 건 아니지만 태어나서 처음 들어보는 지역이었어요. 신우는 작년까지만 해도 자기 사는 동네가 얼마나 살기 좋고 주변 자연환경이 좋다며 자랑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 애가 콘크리트 시멘트에 둘러싸여서 불쌍하다 하더라고요. 어릴 때는 자연을 벗삼아서 들판도 뛰어다니고 그렇게 살아야 아토피도 안 생기고 건강하다는데, 저는 우리 딸 아픈 곳 없이 건강하게 키웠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제가 뭐라고 이야기해도 들은 척안 하고 자기 할 말만 하더라고요. 내가 생각해 봤는데 그 집에 체린이가 너무 불쌍한 거 있지? 아무래도 서울에서 살면 맨날 학원만 뺑뺑 돌아다니고 어릴 때 제대로 놀지도 못하고 클거 아니야? 전혀 아니에요. 얼마 전까지 저희는 학원 하나도 안 보내다가 자기가 피아노 배우고 싶다 해서 딱 그거 하나 다니고 있어요. 어차피 유치원 끝나면 바로 친정엄마 집에서 놀기만 하는걸요. 에이, 거기서 제대로 놀기나 하겠어? 흙도 없고 나무도 없고 물놀이도 마음껏 못하잖아. 아파트촌에서 노는 게 애한테 좋을 리가 없지. 요즘은 집 앞에 공원 잘 되어 있고 아파트 놀이터도 정말 좋아요. 그리고 주말에는 한 번씩 호텔 수영장 데리고 가니까 괜찮아요. 아참, 저번 봤을 때 윤지가 놀이공원 가고 싶다 하던데. 언제 한번 윤지랑 같이 서울 올라오세요. 윤지 데리고 놀이공원도 한번 가고, 오빠랑 다 같이 맛있는 것도 먹게요. 아니야, 됐어. 나는 서울만 가면 머리가 아프더라고. 특히 강남은 더 해. 시끄럽고 차도 많이 다니고 운전하기도 힘들어서 싫어. 그냥 자기가 체린이 데리고 한번 내려와. 우리 동네 완전 조용하고 애들 뛰어놀기 딱이야. 네, 알겠어요. 다음에 남편 쉬는 날에 맞춰서 같이 내려갈게요. 그때 봬요. 이런 식으로 한마디도 지지 않더라고요. 저는 시골에서 아이를 키우는 것도 나름대로의 장점이 있다고 생각하고 서울에서 아이를 키우는 것도 분명히 단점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제가 직접 시골 생활을 오래 경험해본 것은 아니지만 자연에서 뛰어놀면서 자유롭게 크는 아이들을 보면 가끔은 저런 것도 나쁘지 않겠다 싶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부부의 삶의 터전이 지금 여기에 있고 굳이 저희가 시골로 내려가서 살 이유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신혼애와 저희들의 사는 방식의 차이일 뿐이라고 생각했었죠. 남편도 처음부터 자기 동생 성격이 어렸을 때부터 이상하니까 말 길게 섞지 말라고 제게 경고한 적이 있었어요. 선천적으로 셈이 많고 다른 사람에게 지기 싫어하는 그 성격 때문에 주변에 사람도 별로 없고 친구도 거의 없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하더라고요. 그동안 신우가 무턱대고 도시 생활보다 자기가 더 행복하게 산다고 말할 때마다 살짝 속이 상했지만 별말 없이 넘어갔는데 최근 들어서 너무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내가 가만히 생각해 봤는데 아무래도 체린이는 시골에서 좀 살아봐야 해. 어떤 다큐멘터리를 봤는데 도시에서 태어나 자란 애들은 면역력도 부족하고 감수성도 없다 하더라고. 아니에요. 지난 겨울에도 감기 한번 걸린 적 없이 건강하게 잘 놀았는걸요. 걱정해주시는 건 고마운데, 저희도 나름대로 신경 써서 키우고 있어요. 조금 있으면 아이들 방학이잖아. 체린이를 우리 집에서 몇달 지내게 하는 건 어떨까? 네, 저희 딸을 거기로 보내라고요? 글쎄요, 그럴 필요까진 없을 것 같은데. 왜? 채린이도 시골에서 한 번쯤 살아보는 것도 괜찮다니까? 어차피 이제 내년에 학교 들어가면 이럴 기회도 없어. 여기 겨울 되면 눈이 얼마나 많이 오는 줄 알아? 이번 겨울 석달 정도 여기에서 지내면서 마음껏 뛰어놀고 봄에 다시 올라가면 좋지 않겠어? 이런 추억도 서울 강남바닥에서는 평생 돈 주고도 못 산다니까? 글쎄요, 체린이가 그런 걸 좋아할지 모르겠는데, 나중에 남편이랑 상의를 한번 해보고 말씀드릴게요. 상의는 무슨 상의야? 우리 오빠는 내가 저번부터 이야기했더니 애들은 원래 시골에서 커야 한다고 말했었어. 우리 남매가 원래 시골 출신이잖아. 걱정하지 말고 내려보내. 내가 잘 봐줄 테니까. 아무리 그래도 석 달씩 내려보내는 건 좀... 너무 애를 품속에서 키우는 것도 잘못이야. 나랑 우리 오빠는 어릴 때 방학만 되면 할머니 집에 가 있었다니까. 애들도 부모 품을 떠나봐야 부모의 소중함을 알지. 우리 채린이도 걱정이긴 한데 형님이 두 아이들을 방학 내내 봐주시면 힘드시지 않을까요? 방학 때는 한 명도 돌보기 힘들잖아요. 두 명, 그게 무슨 소리야? 채린이랑 윤지 두 명이요. 아, 내가 중요한 말을 깜빡했구나. 뭔가 오해하고 있는 것 같은데? 채린이가 우리 집에 와서 살고 윤지가 그 집에 가서 지낸다는 소리였어. 방학 때 학원 좀 보내려고 하는데 알다시피 여긴 학원이 없잖아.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선행학습으로 영어랑 수학 정도는 기본이라더라. 아무래도 이런 시골보다는 서울 강남의 학원은 더잘 되어 있겠지. 네. 윤지를 저희 집에서 데리고 있으라고요? 그래서 대신 체린이를 내려보내라고 하신 거예요? 응, 두 명을 한 번에 봐주는 건 아무래도 힘들잖아. 그 집에서 우리 윤지 봐주고 대신 내가 체린이 봐준다는 소리였어. 아니요, 그럴 생각 없어요. 저희 체린이도 피아노 학원도 다녀야 하고 나름 여기서 할 일이 많아서요. 그래? 그럼 어쩔 수 없지. 나는 나름대로 배려해 주려고 한 건데. 그럼 우리 윤지만 올려보낼게. 학원은 내가 미리 받았거든 학원비는 보내줄 테니까 방학 때 석달만 맡아줘. 석달이요? 아니요, 그건 좀 곤란할 것 같아요. 윤지 올라오면 지낼 방도 없거든요. 애들인데 방이야 아무데나 쓰면 돼. 체린이 방에 같이 자게 하면 될거 아니야? 아니요, 전 그럴 생각 없어요. 학원 보내고 싶으시면 다른 방법을 찾으셔야 할것 같아요. 아니, 그냥 애 하나 먹이고 재워달라는데, 그게 그렇게 힘든 일이야? 하루도 아니고 석 달씩이나 남의 집 애를 봐줄 수가 없어요. 남편도 저도 맞벌이 하는데, 낮에는 저희 친정엄마가 애를 봐주셔야 하거든요. 그럼 민폐를 끼칠 수는 없는 일이죠. 애 하나 더 보는 게 뭐가 어렵다고 그래? 진짜 서울에 산다고 유세 떠는 거 아니야? 만약에 나였으면 체린이 몇달 봐주는 건 일도 아니었을걸? 죄송한데 저는 아니라서요. 이 문제는 더 이상 할 이야기가 없을 것 같네요. 우리 오빠한테 다 이야기할 거야. 내가 시골 산다고 무시하는 것 같은데. 절대 그냥 안 넘어가. 저는 한 번도 무시한 적 없어요. 그렇게 느낀다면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문제겠죠. 저희 집을 친정부모님께서 사주신 건 알고 계시죠? 자꾸 억지부리시면 오빠가 중간에서 가장 곤란해 하지 않을까요? 그럼 알아들으신 걸로 알고 여기까지만 할게요. 이 문제로 더 이상 식구들끼리 시끄럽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갑자기 연락해서 우리 딸을 자기 집에 보내라고 하길래 무슨 소리인가 싶었어요. 결국은 신우가 자기 딸을 서울에서 학원에 보내고 싶었나 봅니다. 제가 집에서 살림하는 사람이면 조카를 봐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맞벌이를 하면서 늦게 퇴근하고 집에 오니 그럴 수도 없어요. 안 그래도 우리 딸 하나 친정엄마한테 맡겨 놓는 것도 너무 죄송한데 조카까지 엄마한테 부탁할 수는 없는 노릇이잖아요. 적당히 알아들었으면 그만해야 하는데 쓸데없이 오기를 부리다가 서로 얼굴 붉히는 일까지 생겨버려 유감이네요. 그나마 눈치는 있는지 저희 남편한테 이야기는 안한것 같아 다행입니다. 은정아, 김치 새로 담궈놨어. 내일 와서 김치 좀 가져가. 저번에 준 것도 아직 많은데, 무슨 김치를 또 담궜어. 그냥 엄마 가게에서나 팔아. 힘들게 왜 자꾸 만들고 그래. 저번에 준건 묵은지고, 이건 새로 담근 거란 말이야. 가게에서 파는 거랑, 우리가 먹으려고 담그는 거랑 같니? 깍두기도 좀 같이 했고, 일부러 많이 만들었으니까, 너네 시댁에도 좀 가져다 드려. 시어머니한테? 싫어. 뭘 잘해주는 게 있다고 엄마 김치까지 가져다 주는데 그냥 우리 집 김치 냉장고에 두고 나 혼자 먹을 거야. 이거 사 먹을 걸 가지고 그러면 벌 받아. 어차피 박 서방이랑 너랑 둘이서는 다 먹지도 못해 가져가서 시댁이랑 적당히 나눠서 먹어. 너가 먼저 잘해드리면 그쪽에서도 사람인데 하나밖에 없는 며느리를 이뻐라 해주시겠지. 어휴, 그런 괴팍한 노인네한테 이쁨 받고 싶지도 않네요. 지금도 남편 말 아니었으면. 진작 결혼이고 뭐고 때려쳤을지도 몰라? 어쩜 그렇게 나만 보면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지 은정아 그런 소리 함부로 하는 거 아니야 그래도 결혼했으면 가족이나 마찬가지인데 너가 먼저 잘해드려야지 다래봤자 아무 소용도 없어 아무튼 김치는 내일 가지러 갈게 엄마 가게로 가면 돼? 아니면 집으로 가지러 갈까? 우리 집 김치 냉장고에 넣어놓을 테니까 가져가면 돼 김치는 두 통이고 깍두기도 하나 가져가 알겠어. 엄마도 쉬엄쉬엄이래. 저희 친정 엄마는 시장에서 20년 동안 반찬가게를 하고 계십니다. 손맛 좋기로 유명하시고, 저도 지금까지 엄마가 직접 담궈준 김치보다 맛있는 김치를 못 먹어봤을 정도로 정말 맛있어요. 가게에서 파는 반찬들도 맛있어서 장사가 잘 되는 편이고, 오랜 시간 단골들이 진짜 많습니다. 저 시집간 뒤에도 정기적으로 반찬 가져가라 하시고, 특히나 김치는 수시로 만들어서 주세요. 결혼한 지 2년이 지난 지금까지 저희 집은 물론이고 종종 시댁에도 가져다 주라며 넉넉하게 만들어서 주셨습니다. 하지만 이렇게까지 친정엄마가 신경을 쓰는데도 시어머니는 신혼처부터 저랑 잘안 맞았어요. 성격도 너무 안 맞고 평소 시모가 생각 없이 툭툭 던지는 말도 은근히 사람 짜증나게 하고 신경 거슬리기 때문에 얼굴 보고 대화하는 것 자체가 싫더라고요. 시간이 지나면 좀 나아질까 생각했지만 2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시모은 너무 불편하고 어렵습니다. 요리도 안전못 하셔서 저희 엄마 반찬이나 김치 한번 가져다 주면 아버님이 너무 좋아하시는데 시모은 공짜로 받아먹으면서 담내는 고사하고 잘 먹었다 고맙다라는 이야기 한번 한적 없었어요. 어머님, 이번에 저희 친정엄마가 김치 새로 담그셨대요. 새 김치 좀 가져다 드릴까요? 그래. 한번 맛이나 보게 좀 가져와 봐라. 그런데 저번에 물김치는 너무 짜더라고. 물좀 넣고 겨우 다 먹긴 했는데 이번 김치도 혹시 짜니? 글쎄요, 물김치가 짜게 느껴지셨으면 김치도 짤 수도 있는데 그냥 드리지 말고 저희끼리 먹을까요? 어머님 입맛에 맞는 걸로 새로 사드시는 게 낫겠죠? 아니다, 일단 가져와봐. 사돈이 만들어준 성의가 있는데 짜건 싱겁건 그냥 주는 대로 먹어야지. 그래도 나 같은 사람이 솔직하게 이야기해주는 게 도와주는 거야. 너무 서운하게 듣지 말고 나중에 어머님한테 조금만 소금간 더라면 딱 좋을 것 같다고 전해드려. 네. 김치는 제가 내일 어머님 댁으로 가져다 드릴게요. 그래라. 혹시 이번엔 깍두기는 좀안 하셨니? 너희 어머니는 김치보다 깍두기가 좀 낫더라. 깍두기는 작년에 한번 가져다 주더니 그 뒤로는 한번 구경을 못하네. 깍두기 이번에 좀 담그셨어요. 내일 김치 가져다 드리면서 깍두기도 같이 드릴게요. 저희 엄마 가게 가시면 항상 있는데. 아유, 돈 주고 사다 먹을 정도는 아니고, 그냥 있으면 좀 맛이나 보자는 거지. 아무튼 그것도 가져와 봐라. 네. 진짜 듣기만 해도 짜증나지 않으세요? 처음엔 좋은 마음으로, 어차피 엄마가 많이 만들었으니까, 나눠드려야겠다 싶다가도 저런 말투를 들으면 좋은 마음이 싹 사라집니다. 돈 주고 사먹는 손님들도 저딴 식으로 말하진 않을 거예요. 맛이나 보긴 뭘 맛이나 본다는 건지. 너희 어머님 깍두기가 정말 맛있더라. 이런 맛있는 걸 공짜로 먹다니 너무 죄송하네. 이런 식으로 칭찬해주면 드리는 저도 기분 좋고 저희 엄마한테 말씀드리기도 좋잖아요. 기껏 김치 가져다 줬더니. 싱겁다고 소금간 줄이라는 소리나 하고 있으면 제가 그런 말을 엄마한테 어떻게 전하겠습니까? 입에 안 맞으면 안 받고 안 먹으면 될 텐데, 주면 주는 대로 다 먹으면서, 최근 들어서는 저희 엄마 김치로 주변에 생색까지 내고 있더라고요. 저번에 가져다 준 김치, 좀 남은 거 없니? 몇 포기만 더 가져와 봐라. 그 많은 걸 벌써 다 드셨어요. 제가 큰 통으로 하나 가득 가져다 드렸는데. 아니야. 그걸 어떻게 벌써 다 먹겠니? 우리끼리 먹기에는 너무 많길래, 아파트 아줌마들한테 반포기씩 나눠줬는데, 너도 나도 더 달라지 않니? 나보고 직접 만들었냐 하길래, 그렇다고 했더니 깜짝 놀라더라고. 딴 사람들한테 다 나눠주셨다고요? 친정엄마가 어머님 되시라고 고생해서 만드신 건데. 사돈댁은 그게 일이잖니? 원래 맨날 하시는 분들은 별로 힘들지도 않아. 딱 다섯 포기만 더 해달라고 말씀드려. 아줌마들 세 포기 나눠주고 두 포기는 나도 좀 먹어야지. 어머님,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저희 엄마가 힘들게 만드신 걸왜 다른 사람한테 나눠주세요? 요즘 재료비도 엄청 올라서 돈으로 따져도 만만치 않아요. 그카 배추 값이 얼마나 한다고. 양념이야 어차피 너네 엄마 가게에 잔뜩 있을 거고. 절임 배추만 사다가 대충 속 넣어서 주면 되는 거 아니냐? 배춧값 그거 얼만데? 내가 줄게. 진짜 무식하면 입이라도 다물고 있어야 하는데, 심어 하는 말 때문에 혈압 터질 뻔했어요. 김치가 심어 생각하는 것처럼 그리 단순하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절인 배추도 손이 많이 가지만, 김치 양념 만드는 건 정말 중노동이에요. 채소 육순에서 찹쌀가루, 콩가루 넣고 풀 쓰고, 식켜서 고춧가루부터 가진 양념 넣고 버무리는 것도 정말 일입니다. 특히 겨울이면 몰라도 한여름에 김치 속 만들고 있으면 땀이 흥건해질 정도예요. 들어가는 재료들도 거의 다 국내산만 사용하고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국내산 고춧가루가 붙어 정말 장난이 아니게 비쌉니다. 돈 들이고 시간과 정성 들여서 만들어 가져다 줬는데 반응이 저 모양이니 저희 집에 김치가 썩어나고 있어도 주고 싶지 않더라고요. 된장찌개 하나 똑바로 못 끓이는 분이 무슨 염치로 김치를 자기가 담궜다고 떠벌리고 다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서 왜 공짜로 나눠주겠다고 떠들고 다니는지 생각할수록 더 열받아요. 친정 엄마도 아무리 장사하는 입장이라지만 주변에 친한 분들에게도 많이 베푸시거든요. 손이 커서 음식을 조금씩 못 하시니까 잔뜩 만들어서 이웃도 나눠주고 주변 지인들한테도 조금씩 나눠주면. 대부분 맛있게 잘 먹었다 해주시고 빵이나 과자 같은 간단한 답례품까지 주시곤 합니다. 그게 정상적인 사람들의 반응이고 제가 시모한테 바라는 것도 딱그 정도였어요. 하지만 상상도 못한 소리를 들은 뒤로 더 이상 시모에게는 아무것도 해주고 싶지 않더라고요. 배추값 따위 필요 없어요. 그냥 어머님이 배추 사다가 직접 만들어서 나눠주세요. 앞으로는 김치 달라는 소리는 하지도 마시고요. 친정 엄마가 저먹이고, 식구들 먹이려고 만드신 건데, 얼굴도 모르는 사람들한테 나눠주셨다니 정말 실망이에요. 원래 김치 하면 이웃들끼리 나눠 먹고 그러는 거야. 뭘 그렇게 빡빡하게 굴고 그래? 그렇게 이웃 챙기고 싶으면 어머님이 직접 만들어서 챙기시라고요. 왜 저희 엄마가 만들어서 어머님이 생색을 내세요? 이미 다 주겠다고 이야기해 놨는데, 그럼 나보고 어쩌라고. 그럴 거면 처음부터 주지를 말던가. 다 얘기해놨는데, 이제 와서 이러니까 나도 헷갈리고 기분이 좀 그러네. 앞으로는 헷갈리시는 일 없게, 다시안 드릴 거예요. 엄마가 가게에서 돈 받고 파는 것보다 훨씬 정성 들여 만들었는데, 진짜 서운한 걸 넘어서 너무 황당하고 슬퍼요. 김치는 이제 못 드릴 것 같아요. 뭔 김치 하나 때문에 슬프기까지 해? 알았다. 나도 치사해서 더는 이야기 안 한다. 그렇게 저는 심호와 완전 사이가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친정 엄마 속상할까봐 직접 이야기는 안 했지만 앞으로 엄마가 주시는 모든 반찬들은 시댁엔 가져다 주지 않을 겁니다. 심호는 입이 방정이라서 말을 하면 할수록 스스로 점수를 깎아먹는 것 같아요. 저랑 그렇게 한바탕 하고 며칠 뒤에 시장에 있는 저희 엄마 반찬 가게에 조용히 나타나서 김치 몇 포기를 사갔다 하더라고요. 주변에 떠벌려 놓은 게 있으니 죽인 줘야 하니까 결국. 본인 돈 주고 사서 선물해줬나 봅니다. 왜 저렇게 멍청한 짓을 자처하는지 가만히 있었으면 저희 친정엄마가 계속 챙겨줬을 텐데 스스로 굴러 들어온 복을 걷어 차버리네요. 저는 이번 기회로 다신 심호에게 호의를 베푸는 일도 없을 거고 잘 지내려고 노력도 하지 않을 거예요. 정말 사람한테 이렇게까지 실망한 적도 처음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